이 상태에서 갖다 꽂는 거예요. 후수 잡으면. 자, 후수 귀마로 가볼게요. 제가 이거 두면서 이게 다 오십 퍼센트대인데도 일 단, 이 단, 일 급, 삼 단, 사 단 다 신포진 두는 비율이 와, 무지하게 높아졌다 진짜. 이러니까 여러분들이 올라가질 못하지. 나는 왜 못 올-, 못 올라가나 했는데, 그러면 제가 이걸 겪었으니까 이런 상황에서 음, 올라가는 법을 알려드려야겠네요. 우삼주를 올 수 있으니까 귀마가 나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아, 야, 여기 오는구나. 이걸 살리면은 다리가 생겼으니까 잡겠네요. 그럼 상을 죽여야 되나요? 아, 그러네. 가자. 이거 안 잡니? 음, 잡는 순간 선장군 남아있으니까 수비가 되죠. 크, 여러분들 눈치가 기가 막히네. 진짜 안 통하네 이제는. 야, 이거 한 이 년 전만 해도 이 정도 나오면 어? 포 죽어요, 포 죽어요 막 채팅들 막 쫙 올라왔었는데, 아, 이거 안 통하네 이제. 나 앞으로 뭐 먹고 사니? 아, 여러분들 수준이 너무 올라와 버렸어요. 지금 상이 나가면은 상대는 이렇게 뭐 마가 나오면서 이 포가 말을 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두느냐 보세요. 지금 잠깐 수읽기 좀 할게요. 수읽기 지금 해야 되는 구간. 아, 그림이 될 듯 될 듯 안 되네. 붙는다, 나온다, 상이 나간다, 마가 나온다, 마졸타 장군 잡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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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군 튼다, 말을 잡는다, 말을 잡는다. 야, 살을 닿나요? 누가 좋은 거야? 차가 바닥을 간다, 마가 나온다, 상이 나간다, 초마가 중앙 나간다, 마가 졸쳐 장군, 조리마를 잡는다, 상이 조를 잡는다, 차가 포를 잡는다, 차가 사먹고 장군 궁이 튼다, 차가 마먹고 양포를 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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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다. 야, 누가 좋은 거야? 아, 이거, 이거 좀 위험하긴 한데. 가보자. 마가 나올 것이고, 원래 무난한 수는 사실 병 밀어서 두는 것도 괜찮은데 마가 나온 다음에 밀어도 되긴 해요. 이게 나오는데 상이 나가면 분명히 초마가 중앙으로 진출할 거란 말이에요. 조를 당길 수도 있긴 있는데 마가 나올 것 같아요. 이건 심리적으로 마가 나올 거예요. 공격 수단이니까. 그때 마가조를 치고 장군 조리마 잡을 때 상졸 타면 차포타, 사타 장군 궁 튼다, 말을 잡는다. 여기까지. 그럼 아, 한 말을 안 잡을 수 없어요. 그럼 면포, 어? 어? 이건 뭐야? 병을 쓴다. 상대가 뭐지? 저 녀석은 뭐지 하고 잡나? 마가조를 친다. 조리마를 잡는다. 상의조를 잡으면서 상의차를 걸고 외통수를 걸어볼까요?
피하면 그때 상위 조를 치면 돼요. 근데 이, 어, 그래도 돼요. 꼼수, 떡밥 드세요. 뭐지 뭐지 하면서 잡을 거예요, 분명히. 그러지 않을까? 제 생각엔 그런데 이때 상이 잡는 게 아니고 마가 먼저 잡으면서 이 마를 선수로 걸고 가겠습니다. 이거 안 먹히나? 아, 좀 불안하긴 하다 여기. 응? 뭔 수야 이거? 이렇게요? 야, 고민된다 이거. 아예 일단 먹고 가겠습니다. 살을 들 수밖에 없죠. 나중에 이게 삼선 오는 수가 있고 마가 걸려있죠. 여기 이 포만 살려가면 돼요. 마장이 무섭기 때문에 여기 포는 죽이면 안 되고 넘기면서 일단 포를 살리고 마장을 방비를 하고 이게 이렇게 들어서는 거 이거는 여기는 줄게요. 이 우삼주는 포기를 하고 갈게요. 왜냐면은 지금 상대도 이게 들어서면 말을 잡고 나중에 이거 올라오는 수가 한 방 남아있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아, 사단부터는 좀 높아졌네요, 사이즈가. 만약에 좋아요. 이 중앙으로 오면 그때 마가 이렇게 올라서면 되거든요. 그래서 중앙도 사실 크게 신경 안 써. 잡고 말을 주면서 여기 다 줘. 그리고 삼선. 들어섰다라는 것은 안 잡을 수 없습니다. 그대로 진행이 되네요. 포 걸렸죠? 결국은 좌측살을 또 이렇게 닫아야 돼, 이렇게. 그럼 또 장군 치면서 또 내릴 수 있어. 있어요. 아, 있어는 반말이잖아. 그렇죠? 어? <laughs> 잠깐만. 잡으면서 마걸기. 차가마를 지킨 다음에 하포하면서, 좋아요. 하포하면서 상위포를 걸어서 결국은 차가상을 좀 잡도록 만들게요. 절대적으로 잡으라. 잡으라 하고 포가 사를 때리겠습니다. 이건 안 잡을 수 없을 거예요. 초포가 궁자리로 넘어가면요, 그냥 포가 사를 때립니다. 그럼 마가 이탈해야 돼요. 이게 넘어오면 장군 외통수니까. 마가 이탈한다. 그럼 차가 돌아요. 바닥 장군 외통수니까. 그런 거 있죠. 아니 뭐야 이건. 아 이건 뭐야 뭐야 뭐야. 상포타 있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묘수가 없는가? 아, 묘수로 끝내고 싶은데? 요렇게 가고 가면 귀찮잖아요. 이렇게 올라가면 막 당기고 어쩌고 저쩌고 귀찮으니까 여기서 다리가 세 개니까 이 초마의 부동을 위해서요. 다리 일단 하나 뺄 거예요. 이렇게 잡으면서 조리상을 잡도록 만들고 나서 이렇게 다리를 하나 빼게 만들어야지만 이 초마가 부동이죠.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건 뭐 고민할 게 없죠. 무조건 잡아야죠. 이 상태에서 갖다 꽂는 거예요. 그럼 이게 외통수인데 초마가 이탈이 안 돼요. 사두포를 못 잡아요. 마장이니까. 그러게 묘수에 중독됐어.
차포대를 해야지만 결국 마가 이탈할 수 있으니까 이게 최선인데, 이게 최선이긴 한데 그래도 뭐 그럼 여기서 말을 쫓는 게 아니고 한 칸 올라서서 살을 달라고 하면요, 살을 띄우죠. 그때 하포하면서 포사타를 노리겠습니다. 그렇죠? 돌아오면서 때리겠소. 마 한번 쫓아주면서 마가 이탈할 때 장군 쳐서 궁 띄우게 만들고 뭐 어쩌저쩌고 하겠소 라는 뜻. 아, 최대 적을 만났다. 인터벌. 자, 일단 차길 열고 가볼게요. 진출. 어? 빠르게 차가 나왔으니까 저도 중앙병을 빠르게 열어서 마가 나갈 준비할게요. 일단 마가 진출하고 그리고 안궁부터 할게요. 상대도 안궁부터? 어, 신중한 분이신데요. 매우. 기포 하포하면 여기 양병 묶이니까 일단은 이제 먼저 띄워놓고 하포가 내려오면 양병이 묶이죠. 자, 양포 분할하겠습니다. 궁을 내릴까 했는데 나중에 이 오른쪽이 비어서 이 중앙상이 나온 다음에 뛰어 들어오는 이런 자리가 조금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이제 살을 먼저 띄워서 이제 뭐 안궁을 하겠다 이런 의미. 이 선을 누를 수 있죠. 그러네. 진짜 눌렀어? 상머리 누르면 대차. 그럼 나왔다가 들어섰다가 누르 하나 둘 셋 네 박자 만에 대차하면 허무하겠지? 궁 내리고 안궁할게요. 이게 들어섰다라는 것은 무조건 대차를 한다라는 거예요. 어? 이게 대차를 안 할 거면 굳이 들어설 의미가 없었다라고 봐야죠. 이러면은 제가 한 박자 빠르게 궁 내리면 안궁할 타이밍이 생기죠. 이러면 어느 정도 초반에 수비가 성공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상대는 전투를 좀 빠르게 붙였어야 돼요. 이런 전투를. 음. 대차하면 노잼이니까 대차 안 해. 어우, 근데 좀 잘 두시네요. 그래도 이게 보니까 초반에 포진보다 이 오랜 시간 장기를 두신 좀 끈적끈적한 그 내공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분 성향이 좀 신중한 분 같아요. 차분하고 꼼꼼하고 그런 느낌?
응? 아니, 방풀 느낌은 아니에요. 가자. 일단은 밀지 말란 의미로 조리병을 잡으면 마가 졸타면서 지금 포가상을 걸고 있긴 하지만 면포를 같이 걸기 때문에 잡고 가야죠. 지금 포상타면은 들어설 수 있습니다. 나도 살려주고 그러면서 은근히 모른 척 산길에 한번 걸어야죠. 아, 빡빡하다. 잘 보시네요. 이제는 여길 그냥 나중에 치는 이거 이 맛도 남, 남겨 아니 남아있기 때문인지 먼저 쫓은 건데 보세요. 아, 보세요는 아니고 그냥 때릴게요. 선장군이니까. 마? 민다. 조리발 잡는다. 상 잡는다. 잡는다. 빠꾸 없죠 이거는. 여기를 잡아도 되는데 굳이 안 잡을게요. 한 박자 어차피 갈 데 없잖아요. 그러니까 조를 잡으면서 이 다음 수에 잡겠다라는 거. 이러면 상대는 뭐 차가 사 선 정도까지 내려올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먹어. 또 먹어. 사선 싹쓸이. 조리 십삼 점 먹었다고요? 아이고, 세고 계셨나요? 이건 뭐 중앙을 차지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일단 빠져줘야겠죠. 중앙 차지해서 면포와 말을 같이 걸죠. 면포는 한 차도 지키고 있으니까 이게 양득 역시나 해야죠. 일단 누르기. 그럼 나중에 이제 이렇게 쫓은 다음에 만약에 마가 이렇게 피하면요, 차장군을 치고 살을 내릴 때 차가, 아, 내릴 때 바로 외통이구나. 외통 형태 나올 수 있어요. 어, 힘들다. 외통이니까 신경 안 쓰기. 만약에 여기서 이제 외통이니까 이런 식으로 둔다면은 여기서는 이렇게 이제 차장이 들어갑니다. 차장이 들어가면요, 살을 내리는데, 응? 음, 끝나는 국면은 아니네. 여기 장군 남아 있습니다. 여기 장군도 별로 효과가 없네. 딱 끝나는 형태는 아니네요. 대신에 지금 마가 묶였기 때문에 우변을 가서 말을 걸 수 있겠죠. 어, 이거는 견인, 견인.
네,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초를 잡았을 때 주목해주세요. 홀수로 자, 신포진 장군 치면서 오른쪽 포예요. 병 걸기, 빠른 중포. 어, 잘 두시네요. 차가 빠르게 진출. 좋습니다. 여기서는 한번 쫓을게요. 어디로 갔는지 보고 넘고 상이 병을 때리면서 귀마가 죽기 때문에 살을 닫아야 되거든요. 안 닫으면은 이거는 애누리 없죠. 상 주고 마병 공짜. 자, 포가 넘기 전에 한번 쫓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차를 쫓으면서 귀상이 막 졸 때리면서 어쩌고 저쩌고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명 막으면서는 안 올게요. 네. 차길부터 열어주고 넘고. 이거는 귀상이 지금 조를 때리겠다는 뜻이죠. 자, 여기는 한번, 한번 지켜줄게요. 사선이 붕괴될 수는 없습니다. 한 박자 참더라도 지금 이미 역전을 시켜놨기 때문에 지키기. 응? 어, 야, 야. 아, 야, 후원 받다가 지금 이거 못, 못 봤다. 아, 미쳤네. 아, 이거 좀 불만이지만 같이 씌워볼게요. 이러면 차가 피하면은 내 차 어떡해. 아, 점점 산으로 가나요? 먹으면 같이 먹지 뭐. 어휴, 다행이다. 대차네요. 어휴, 큰일 날 뻔했네. 연기 아니죠 나왔어요 지금. 이제 점점 음, 저의 점점 속는 비율이 늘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말을 하시는 분들은 아신 거지만 안 하시는 분들은 다 속았다고 봐야 돼요. 음. 중포. 네, 지민이 어서 오세요. 지금 상이 조를 치고 조리상을 잡고 이렇게 양득한다라는 거니까, 아, 이 상 싫으다. 그냥 때리겠습니다. 마가포를 잡으면 상포되지만 후속타로 다이다이 다이다이 준비돼 있죠. 그러면 이제는 양득할 기물이 없지. 살랑병 한번 쫓아주고 이런 병은 잡는 게 아니에요. 마 한번 쫓아주고. 이런 쬐깐한 애들 잡아서 뭐해요. 말을 거는 듯 하면서 말을 살리면은 포장해.
리성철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왕건이 잡아야지.
삼포가 먼저 저.
살린다고? 아예 그럼 계속해서 걸립니다. 여기서 살리면 장군 있죠. 한마디로 뭐예요? 마가 죽었다. 아이고, 이러면 차가 죽죠.